5세대에서 등장한 고성능 벌레 펜드라다. 등장 당시에는 그저 그런 포켓몬이었으나 6세대에서 공격력이 10 오르고 특성이 가속으로 변경되며 꽤나 실전성이 생겼다. 기존에도 약한 건 아니었으나 파이어로, 비행지 기술, 다이제트라는 메타에 너무 안 맞는 감이 있었는데 번치코보다 빠르면서 랭업이 더 쉽기 때문에 바톤 용도로는 매우 우수하다. 펜드라가 나오면 거의 대다수가 바톤 형태라고 보면 되고 이번에는 다맥 후 바톤하는 형태다. 문제는 현 환경 메타로 개씹사기 포켓몬인 이벨타르가 1tier인 상황이라 도저히 답이 없는 수준이니까 조떠랑 이벨 보이면 깝치지 말고 선출하지 말자.